안녕하세요. okdevtv Kenu Heo 입니다. 오늘 소개할 어, 영, 어, 플러그인은 <laughs> 예, webp라고 이렇게 VS Code에서 검색하면 나오고요. 예, 여기에서 예, webp라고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오게 되고요. 어, 어, <laughs> 잠깐만요. 제가 VS Code에는 안 깔았고 그냥 그 뭐야 여기에 깔았는데 <laughs> 이름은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했네요. 아, 제미니 이미지 에디터, 예, 요겁니다. 요거를 어, 이미지 에디터, 예, 이렇게 검색하면 예, 여기 나왔고요. 요거 설치를 하면 어, 재밌습니다. 어, 예. 여기에 이미지가 이렇게 있는데요. 아, 에스브이지하고 webp밖에 없네요. 일단은 이렇게 열고요. 예. 여기에다가 이미지를 하나 더 더해 보겠습니다. 음, 아, 그냥 다운받는 게 빠르겠네요. 어, 그림에 뭐가, 아, 그림은 없고 그냥 이거를 그냥 캡처를 할게요. 이렇게 캡처를 하면 예, 이렇게 나오고요. 피엔지 이미지로 이렇게 있습니다. 요 파일을 여기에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나오죠. 어, 죄송합니다. 네. 맨 아래쪽에 보면 이미지 에디터 있고요. 그 다음에 convert webp 이렇게 해주면 예, 이렇게 webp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예, 좋은 게 뭐냐 하면 용량이 예, 거의 뭐 한 사분의 일 정도로 <coughs> 줄었습니다. 예, 어, 이렇게 열어서 이거하고 이렇게 위아래 예, 열어 예, 이렇게 보면 살짝 뭔가 바뀌긴 하는데 예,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용량 차이는 여기 사십오 킬로바이트하고 십이 킬로바이트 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는 웹페이지에 쓸 이미지라고 하면 예, webp를 추천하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미지는 아, 그 플러그인은 제미나이, 예, 제미니 이미지 에디터 요거입니다.